안녕하세요. 황영웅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응원하는 팬 여러분. 오늘도 황영웅님과 관련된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게 되어 너무나 행복합니다. 최근 뮤지션 백 데일리 차트에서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. 황영웅님의 곡 당신 편이 백구십사 계단 상승하며 무려 차트 십칠 위에 당당히 진입했는데요. 단 하루 만에 기록한 천오백오십칠 점은 정말 대단한 성과이며 이는 팬 여러분의 뜨거운 응원과 스트리밍 덕분에 이루어진 결과입니다. 이런 순간들을 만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얼마나 자랑스러운지 모르겠어요. 특히 당신 편은 황영웅님의 따뜻하면서도 깊이 있는 감성과 진심 어린 목소리가 돋보이는 곡으로 들을 때마다 큰 울림을 주는 노래입니다. 이 곡이 차트에서 크게 상승했다는 건 단지 팬들의 지지만이 아니라 많은 새로운 청취자들도 황영웅님의 음악을 발견하고 그 매력에 빠져들고 있다는 뜻이겠죠. 이번 급상승은 단순한 차트 변화 그 이상이라고 생각합니다. 황영웅님의 음악적 성장이 뚜렷하게 드러나고 팬 여러분의 노력과 사랑이 함께 만들어낸 감동적인 결과입니다. 한 곡의 성과만으로도 이렇게 많은 감동을 느낄 수 있다니 앞으로 황영웅님이 더 큰 무대에서 어떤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실지 정말 기대되지 않으세요? 이제는 황영웅님이 단지 우리들만의 가수가 아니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대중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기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아가고 있는 모습이 정말 뿌듯합니다. 여러분의 응원이 계속 이어진다면 황영웅님은 분명 더욱 빛날 것입니다. 끝으로 황영웅님의 음악은 우리 일상에 큰 위로와 힘을 주는 특별한 선물입니다. 앞으로도 황영웅님과 함께 많은 기쁨을 나누며 멋진 추억을 만들어가요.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